나는 초보자라서 그밖에 모른다 하고 마승비구가 일러줬는데 그거 듣고 그 사람들이 자기도 개종하고 제자들도 데리고 다 개종했거든.
네. 네.
어, 사리불하고 목걸련하고. 네. 그런 이치를 부처님이 깨달았고 그 이치가 제일 불교의 강점이야. 그 이치를 발견한 것이 사실은. 음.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도 그 이치고, 뿌린 대로 거두리라 어. 하는 것도 전부 그 이치고, 어. 자기 하기에 달린 거, 어, 이것도 이제 우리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것도 전부 그 이치고, 그 이치로 돌아가는 거라. 그런 이치를 줄기차게 우리는 어, 알려야죠, 사람들에게. 음.